남자의 로망으로 꼽히는 스위스산 초고가 명품 시계들과 수많은 패션워치 브랜드들이 최근 엄청난 위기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패션 시계 전문 제작업체 파슬의 경우에는 주가가 현재는 1.6달러, 10년 전과 비교했을 때 주가가 무려 80분의 1 난 셈이죠. 이 정도의 대폭락은 절대 투자해서는 안 된다는 한국 주식에서도 정말 보기 힘든 수치인데, 이런 초고가 시계들과 기타 수많은 시계 브랜드들을 초토화시키고 있는 주인공은 바로 애플의 귀염둥이 애플워치가 한 가지 강력한 이유가 되고 있죠. 출시 직후만 하더라도 스위스의 거대 시계 기업 스와치그룹의 회장은 우리 애플워치 신경도 안 써. 어차피 시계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걸? 라는 자신 있는 포부를 밝혔으나 팀 쿡은 이런 자신만만하던 시계업계에 아주 크게 한 방을 먹이고 있죠. 작년 기준 애플워치 판매량이 스위스 모든 브랜드의 판매량을 합친 것보다 무려 3배 이상 많았다고 합니다. 애플이 시계 산업에 진출해서 정말 얼마나 큰 성과를 거두었냐면 애플의 또 다른 히트작 에어팟이 미국의 빅테크 기업 회사 전체 매출을 합한 것보다 비슷하거나 더 크다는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그런 에어팟보다도 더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게 애플워치입니다. 한편 실제 지표들을 살펴보면 이런 애플워치의 영향으로 판매량이 대폭 줄어든 건 이른바 초고가 명품 라인 시계들보단 중저가의 패션 라인 시계들이 입었던 피해가 훨씬 더 막심했는데요. 다른 많은 시계 브랜드들이 애플워치에 치여서 나락을 가고 있을 때 롤렉스는 달랐습니다. 마치나 롤렉스의 클래스는 영원해 라고 외치는 것처럼 롤렉스의 중고 가격은 놀랍게도 애플워치 출시 후인 2017년부터 몇 년 동안 미친듯이 올라갔죠. 백화점 매장에서는 없어서 못 판다 품귀 현상이 나돌 만큼 인기가 급증해서 주식이나 부동산보다도 더 높은 가격 상승을 자랑하기도 했죠. 그렇게 백화점에선 새 상품이 1,000만원대 시계가 중고시장에선 무려 4,500만원에 거래되는 일도 발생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최근엔 애플워치의 대공습에서도 말짱한 모습을 보여주나 했던 스위스의 초고가 시계들의 가격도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불과 1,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백화점에선 없어서 못 팔고 중고시장에선 프리미엄이 몇 천만원이 붙었던 롤렉스. 그런데 가장 최근엔 또 왜 몰락의 길을 걷고 있을까요? 흑우와 함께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흑우입니다. 자, 오늘은 전세계 여러 시계 브랜드들 중에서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지켜왔던 브랜드 롤렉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롤렉스 시계는 한편으로 보면 진짜 대단한 게 무려 2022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중고시장에서 몸값이 계속해서 성장했었죠. 같은 시각 다른 여타 시계 브랜드들은 애플워치의 침공으로 인해서 회사 전체의 주가가 50분의 1, 100분의 1 토막 난 회사들도 있었는데, 롤렉스만큼은 그런 시계 시장 전체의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도대체 어느 나라 흑우들이 그렇게 싹 사갔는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인기와 몸값을 자랑했었죠. 그런데 이렇게 끝도 없이 오를 줄 알았던 롤렉스의 인기는 바로 이때를 기점으로 쭉 급락을 하게 됩니다. 아니, 시계에 무슨 뒤늦게 결함이라도 발견돼서 리콜이라도 한 거야? 의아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롤렉스에겐 그보다도 훨씬 더 큰 핵폭탄이 떨어지기 시작했죠. 명품업계엔 정말 치명적이라는 대륙산 짝퉁 상품들이 물밀듯이 쏟아져 오기 시작한 겁니다. 아마 많이들 중국산 짝퉁 상품이 정말 예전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아져서 이젠 진짜하고 구별이 어렵다, 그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최근 몇 년 동안은 그 정도가 정말 도를 지나칠 정도라고 하죠. 이 중 하나는 진짜 롤렉스고요, 하나는 중국 대륙산이라고 하는데, 시계의 마감이나 만듦새로 보시기에 판단이 되시나요? 제 눈에는 뭐가 진짜인지 정말 거의 판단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미 여러 유튜버들이 이런 수천만 원대의 초고가 정품 시계와 고작 몇십만 원 하는 중국산 가품을 가지고 전문가들에게 의뢰를 해서 과연 그들이 감별하는 데 성공할지 확인하는 영상들이 정말 많죠. 그런데 시계만 몇십 년 보았던 이런 업체 사장님들조차도 가품을 이리저리 만져보았을 때 거의 정품과 같다, 무려 현미경으로 봐도 헷갈릴 정도다, 시계 자체로는 정확한 감정이 어려워서 보증서하고 케이스까지 있어야 될 것 같다. 외국의 롤렉스 전문가마저 원래 롤렉스 정품은 착용감이라던가 조작감 같이 가짜들이 정말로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영역이 분명히 있었는데 최근엔 그런 차이점마저 거의 사라졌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엔 명품업계에서 이런 진품과 짝퉁을 구별할 수 있는 전문가들을 너도나도 뽑기 위해서 구인난이 펼쳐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 최근엔 롤렉스 코리아에서 정말 레전드 사건이 있었죠. 할아버지의 유품이었던 롤렉스 시계를 롤렉스 코리아의 정식 수리센터에 수리를 의뢰했는데 롤렉스 코리아 측에선 이 할아버지의 시계를 가품, 그러니까 짝퉁으로 판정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뭔가 미심쩍었던 이 손님은 정말 다행히도 롤렉스 코리아가 아닌 롤렉스 스위스 본사에 할아버지 시계의 진품, 가품 여부를 문의를 넣었죠. 그런데 답변은 정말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충격적이었는데요. 롤렉스의 스위스 본사 측에선 해당 시계가 모두 진품이 맞으며 원래 짝퉁이라고 판단해서 수리를 할 수 없었다고 말한 부분에 대해서 철회하고 수리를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진행할 것이다 라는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품하고 진품 판단을 롤렉스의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도 정확히 내리고 있지 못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전 국민한테 보여준 셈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럼 소비자 입장에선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롤렉스 코리아 직원도 이 정도 일제인데 과연 강남의 그런 수많은 중고 샵들에서 내가 롤렉스를 산다고 하더라도 이게 과연 정품이 맞으리란 보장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먼저 들고, 또 최근엔 당근마켓에서도 이런 값비싼 시계들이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5천만원, 7천만원, 6,400만원. 그런데 이런 중고 장터에 올라와 있는 이런 시계들을 과연 우리가 정품이라고 신뢰해서 이런 걸 살 수가 있나? 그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인식이 중고시장에 최근에 퍼지다 보니까 없어서 못 산다는 롤렉스 시계의 중고 시세가 유례가 없을 정도로 쭉쭉 떨어지고 있죠. 이는 사실 롤렉스뿐만 아니라 바쉐론, 오데마 피게, 롤렉스, 오메가 등 대부분의 명품 시계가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롤렉스가 아닌 다른 시계들도 짝퉁으로 굉장히 많이 고통받고 있기 때문이죠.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 짝퉁 때문에 중고시장에서 고가 시계 시세가 박살나는 거랑 스위스 시계 본사랑 도대체 뭔 상관이야? 하고 말이죠. 전문가들이 말하기론 상당히 깊이 관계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롤렉스의 가장 인기 모델 중 하나인 서브마리너, 2000년대 초중반만 하더라도 약 200만원, 300만원 정도가 했는데 2010년대 들어서 그 중고 시세가 말도 안 되게 끝도 없이 쭉쭉 성장을 했죠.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중고시장의 시세가 이렇게 쭉쭉 오르다 보니까 정말로 희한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롤렉스 중고시계가 무려 백화점 신품보다 더 비싼 그런 프리미엄이 형성되기 시작한 겁니다. 당연히 중고 상품이 더 싸야 할 것만 같은데 백화점에서 파는 가격보다 적으면 수백만 원에서 많으면 3천만 원까지도 더 높은 가격을 사야만 중고시장에서 겨우 구할 수 있었죠. 롤렉스 시계가 이렇게 중고시장에서 몇 천만 원의 웃돈을 주면서 거래되자 백화점 롤렉스 매장에서 시계가 입고되는 그 즉시 판매가 되었고, 롤렉스 본사 입장에선 옛날엔 1년에 가격을 50만원, 100만원씩만 올려도 약간 부담됐는데 이제는 재고도 걱정 없이 쭉쭉 팔리다 보니까 매해 매해 꼬박꼬박 100만원, 200만원씩 가격을 인상했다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롤렉스가 정말 통한의 결정을 하나 했으니 초고가 라인의 시계 시장은 갈수록 위축돼 가고 있는데 오히려 롤렉스는 추가로 공장을 증설해서 현재 약 1년에 100만 개를 생산하던 롤렉스 시계를 130만 개, 150만 개까지 capa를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옛날처럼 시계 한 점에 중고시장에서 몇 천만 원의 웃돈을 주고서 시계를 서로 사고 팔던 그런 미친 시대였다면 이렇게 생산 개수를 늘려도 다 팔려나갔겠지만 최근엔 거의 대부분의 모델에서 대기 시간이 급격히 줄고 있고 또 프리미엄이 예전보다 훨씬 사라지자 오픈런도 거의 사라진 문화가 되어가고 있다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예전보다 생산량을 훨씬 더 늘린다? 과연 앞으로도 이런 초고가 라인 시계들이 잘 팔릴 수 있을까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안 그래도 한국의 롤렉스 상황을 살펴보면 버블이 정점이던 2022년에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확 줄어든 상황인데 앞으로는 정말 롤렉스 매장에 시계들을 수북히 쌓아놓고 정말 재고 처리 걱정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닌가 그런 예상도 조심스럽게 들죠. 많은 분들이 이런 수천만 원짜리 시계가 고작 짝퉁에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슬슬 이런 수천만 원짜리 시계들이 도대체 왜 명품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비싸게 팔렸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질문을 많이들 하고 계시죠. 이런 시계들이 고작 몇만 원에 팔리고 있는 쿼츠 시계들보다 더 정확하냐? 그렇지 않죠. 오히려 몇만 원짜리 쿼츠 시계의 정확도가 몇백 배에서 몇천 배까지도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그럼 유지 보수가 쉽냐? 그것도 아니죠. 몇 년에 한 번씩 오버홀을 해줘야 되는 수천만 원짜리 시계에 비해서 쿼츠 시계는 3년, 5년 동안 잘 쓰고 나서 배터리만 한번 딸깍 갈아 끼면 됩니다. 심지어 디자인적인 요소조차도 쿼츠가 훨씬 더 얇게 시계를 만들 수가 있는데 아니 도대체 명품이란 타이틀을 붙이려면 적어도 몇 천만 원짜리 시계가 몇 가지 면에서 더 좋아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논리적으로 정말 말이 안 되는 게 명품 프레임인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최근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 제기를 하시는 것 같죠. 특히나 작년 중순 전 세계를 강타했던 디올게이트가 이런 우리들의 믿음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한 것 같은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24시간 노동력을 착취해서 만들어진 디올의 수많은 핸드백들이 사실은 제조 원가도 8만원밖에 되지 않았던 그런 어처구니가 없는 이른바 명품으로 불렸던 많은 브랜드들의 행태가 수면 위로 올라오는 일이 있었죠. 이 사건을 두고 월스트리트저널은 한 칼럼을 통해서 명품 framing이야말로 몇몇 유명 브랜드들이 21세기에 이룩한 가장 성공한 마케팅 중 하나다. 과거엔 사치품으로 통하던 여러 상품들을 명품으로 도취시키면서 고객들로 하여금 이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심리적 허들을 훨씬 더 낮춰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이 칼럼에선 이른바 소위 명품으로 불렸던 이런 브랜드들의 노림수가 또 따로 있었다는 겁니다. 이전엔 에르메스나 샤넬과 같은 비싼 상품을 판매한 것이 주로 각 나라의 장관, 귀족 혹은 재벌가 그런 한 사회의 최고 상류층이었다고 한다면 21세기 들어선 그런 시장 규모를 중산층에까지 훨씬 더 그 문호를 넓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유명 브랜드들이 어떻게 중산층을 마케팅했냐? 바로 중산층에게 과거엔 상류층만이 들 수 있었던 백 혹은 시계와 같은 상류층 전유물 물품들을 팔면서 마치 중산층이던 내가 이 백을 든 순간 혹은 이 시계를 찬 순간만큼은 나도 상류층이라는 그런 환상을 판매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 이런 마케팅이 동아시아에서 정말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느낌이 오는데, 특히 1인당 명품 소비액 1등을 찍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산층뿐만 아니라 서민층까지 한동안 명품에 미쳐 있었죠. 그러니까 중산층뿐만 아니라 중산층 또 서민층에게 마치 내가 상류층이 된 것만 같은 그런 환상을 이 브랜드들은 품게 해주었던 겁니다. 이런 한중일 동아시아에서 믿을 수 없는 명품의 성공을 거뒀던 LVMH나 특히 에르메스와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10년 동안 무려 10배라는 말도 안 되는 성장세를 기록했고요. 시장 전체 규모도 가장 최근까지는 정말 예적금처럼 한두 해의 예외 정도만 제외하면 든든한 국밥처럼 시장 규모가 성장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10년, 20년 동안 이런 명품 마케팅에 당했던 우리들, 정말 이젠 최근엔 여러 명품 브랜드들의 짝퉁발 위기 덕분에 호구 같았던 우리 소비자들이 조금씩 눈을 뜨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특히나 어떤 분들은 이렇게까지 몇천만 원짜리와 50만 원짜리가 상품이 똑같다면 그건 몇십만 원짜리 짝퉁을 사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몇천만 원짜리 상품을 사서 호구되는 게 오히려 더 부끄러운 짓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대륙으로부터 짝퉁이 도대체 얼마나 많이 들어오면 이렇게 난리냐, 정말 궁금해서 한번 찾아보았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짝퉁 상품이 가장 많은 게 루이비통이고 이어서 1, 2등을 다투는 게 롤렉스라고 하죠. 5년간 무려 적발 건수만 수만 건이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입이 안 다물어지는 숫자인데 걸리는 건수만 수만 건이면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들어와서 유통되고 또 사람들이 실제로 착용하고 있는 건 한국에서만 매년 5만 개 이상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추정이 드는데, 아까 언급한 것처럼 롤렉스가 전 세계에 공급하는 롤렉스 시계가 약 1년에 100만 개 정도라고 하거든요. 한국의 GDP가 전 세계 2%라고 하지만 또 명품을 많이 산다고 생각했을 때 한 5만 개 정도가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면 제 거친 계산으로는 길거리에서 보이는 롤렉스 중 진퉁보다 오히려 짭이 더 많이 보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와, 정말 상황이 심각하죠. 롤렉스도 이런 상황을 보고만 있진 않았습니다. 몇 년 전부터 롤렉스 인증 중고시계라고 해서 본사에서 직접 롤렉스를 매입하고 감정해서 중고 롤렉스 상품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믿을 수 있는 롤렉스 시계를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방법이 중국 대륙에서 나오는 이런 짝퉁 시계들을 만드는 공장을 무슨 폐쇄하는 것도 아니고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될 수 없겠죠. 사실 이렇게 갈수록 정교해지는 짝퉁 상품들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브랜드는 롤렉스뿐만이 아니죠. 국내에서도 크림이나 무신사와 같이 고가의 의류 브랜드들을 유통하고 있는 회사들에서도 계속해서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실 생각을 해보면 수십 가지의 브랜드들을 이 회사들이 다룰 텐데 그 수십 가지의 회사들의 수천 개 되는 상품들에 대한 짝퉁 감별사를 매번 고용하기는 쉽지는 않겠죠. 그런데 사실 그건 철저하게 회사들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우리들은 물건을 살 때 그런 유통회사들을 신뢰할 수밖에 없잖아요. 안 그러면 미쳤다고 거기서 비싼 돈 주고 사겠어요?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최근에 이마트에서도 이런 가품 논란이 비슷하게 펼쳐주었는데 유명 의류 브랜드죠. 스투시 맨투맨이 약 정가가 20만원 정도 하는 상품이었는데 이거의 반값 정도인 9만원에 이마트에서 특가로 풀렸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고객들 입장에선 아니 그래도 국내 대기업인 이마트에서 파는 상품인데 가품일 거란 생각은 상상도 하지 못했죠. 단기간에 무려 1000장이 넘게 팔렸다고 하는데 결국 가품으로 판명이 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최근에 의류나 패션업계의 짝퉁 이슈로 소비자들이 덤태기를 쓰고 있는 꼴을 보니까 이런 고가의 자동차 상품들이 오히려 정말 선녀처럼 보였는데요. 아니 얘네들은 비싸면 비싸도 그래도 짝퉁은 없잖아. 몇 천만 원 주고 샀는데 고작 몇십만 원 돈 주고 산 사람하고 똑같으면 그만큼 억울한 게 어디 있겠나요? 자, 오늘은 롤렉스 가격이 급락하고 있는 이유와 여러 브랜드들이 짝퉁과 벌이고 있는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저는 일개 유튜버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야기한 내용 중 틀리거나 또 미처 말하지 못한 내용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내용이 있다면 하단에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세요. 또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또 재미난 영상들로 빠르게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